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킬당 500원 어떠신가요, 벵골님?
킬당 500원 샷. 네, 접수 완료됐습니다. 바로 잠깐만. 바로 빡겜 갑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 돌풍 가야겠다. 돌풍 가야 됨. 쟤네 탱커도 없고 돌풍 가야 됨. 아, 우리 지니님 미션 감사드리면서, 얘들아 그거 기다려봐. 딱 기다려봐. 얘들아 딱 기다려봐. 간다 이씨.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간다. 가자 개새끼. 일단 500원. 일단 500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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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봐라 이거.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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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애니야, 센스 없게 그거 먹으면 어떡하니 매니아. 미친 모드 간다 이제. 미친 모드 간다. 아, 지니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미션 감사드리면서
총싸움 놀이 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마나 아껴야 돼. 지금 달려들어봐야 소용없어. 궁으로 일단 킬을 많이 먹어놓고 이제 템 차이로 그냥 템 극한으로 벌려가지고. 일로 와 이 새끼. 이거 죽여야 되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맞았는데?
별의 수호단장님 영광을.
킬에 미친 자. 엄청난 각을 본다. 엄청난 각을 본다. 킬에 미친 자. 아, 이거 궁 뭐야 이거 궁키. 아이. 아, 나 무슨 말파 같은 거 있었나 봐. 그 킬에 미친 자. <laughs> 미션이 걸린다면 미친놈이 돼버리지. 미션이 걸린다면 일로 와. 잡아봐, 잡아봐. 3조경 날려. 어?
아니, 별 수호단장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위험해. 이건 내가 먹어야겠는데?
아군이
내가 먹어야겠는데? 이건 내가 이 새끼 내가 먹어야겠는데? 킬 먹었고요. 일로 와.
제압되었습니다.
들어와. 뒤에는 물량 먹어야겠다.
죽으니까 어때?
<laughs> 나 미친놈 모드.
깜깜하지? 아무리 별 수호자라도 그렇지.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봐. 르블랑 와.
잘라놔야 돼.
화났어?
나 참.
Come on! Come on! Come on!
아우, 젠장 나만 때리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파 아파. 조심조심. 뺑윅. <laughs> 난 뺑윅이다 이제부터. 나의 강아지를 건드렸는가. 오, 르블랑 화가 많이 났는데. 오, 이 녀석들 봐라. 자식 봐라 이거. 건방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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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방져. 더 때려봐, 더 때려, 더 때려, 더, 얘들아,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간다! 뻥! 아우, 저기 안 죽어!
준비 완료.
오새끼! 아, 까비. 죽어! 아우, 저기 안 죽어! 뻥! 아우, 젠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게 처형이네, 젠장.
처형되었습니다.
돌풍 나왔으면 죽이는 건데, 씨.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아직 시작일 뿐이야. 이제부터 시작이야. 뺑윅. 너희들은 나의 강아지를 건들지 말았어야 해서. 돌풍 나왔다.
과일 수호자 앞에서 까불면 알지?
죽었다. 아유, 나만 때리네, 이 자식 이거.
하지만 오해들 하지 말라고.
일단 만화 좀 아껴, 만화 좀 아껴, 만화 좀 아껴야 돼. 어우, 나한테만 궁 써 저거. 우리 팀 힘 좀 내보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헐. 헐.
다들 긴장해. 내 총독이 지금 몸 풀고 있다고.
헐. 이러면 좀 곤란한데. 와, 얘네들 나만 때리네. 시청자니?
걱정 말라고.
저기 있다. 잭스 찾았어. 아, 이거 심각한데? 와우! 아니, 친구들 자살 카서스도 뭐든 크샨테 들고 뭐하는 거야? 저 빨리 좀 해봐.
인내가 중요하다잖아.
아니, 이렇게 다 두드려 맞고만 있어. 나 원딜이란 말이야. 으악!
아군이 당했습니다.
호호, 이거 큰일이구만.
때론 공격에 달래야 할 필요도 있지.
젠장. 하하, 환장하겠네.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와, 아니 아까 그렇게 좀 걸지. 코그모 마나 없다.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건들지 마. 얘들아, 얘들아 건들지 마. 내가 갈게. 아, 얘들아 건들지 마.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얘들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보호해주는 게 너무 많은데? 아, 피가 안 달아. 여기다! 빵이야! 좋았어. 난 킬만 먹으면 돼. 난 킬만 먹으면 돼. 아이씨, 젠장! 됐어. 이제 저거 나왔어. 잠깐만. 무대 가기 전에 이거부터 할까? 좋았어. 아, 아까 한 두 명은 잡혔어야 되는 건데. 아. 와, 저 코그모 가지고 16kill 먹어놔가지고 저거 답이 없긴 하다 저거. 이기긴 힘들 것 같은데? 어이, 씨, 뭐야 이거. 아, 이러면 이렇게 달면 안 되는데 이거. 피 달면 안 돼. 얘들아 뒤로 빼라, 뒤로 빼라, 뒤로 빼라. 아우 젠장. 됐어. 고연포 나왔어. 해볼만해.
싸움이 영 재미가 없네.
아, 너무 아프다. 저 코그모 말이 안 된다 저거. 근데 코그모 마나 없어? Shit. Nice! Kill 먹었고요. <laughs> 애니 너의 희생 잊지 않겠다. 아, 와, 와, 와.
아니 우리 앞라인이 너무 아무것도 못해줘. 이거 07이 뭐야 이거. 07이 이거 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아, 그럴 거면 원딜을 하지. 닥쳐. 킬 더 먹어야 돼. 닥쳐. 킬 더 먹어야 되니까 닥치고 있어.
신이한님 슈퍼채팅 3,000원 감사합니다.
아, 이하님 3,000원 고맙습니다.
키읔키읔 세상.
여기! 여기! 뿡! 아, 저기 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 안 죽는다고? 아이, 말도 안 돼, 젠장.
나 이제
당황해서 돌풍도 못 썼네, 씨. 죽어! 아, 저기 안 죽어? 안 돼! 그 막타를 먹지 마오, 니마.
제압되었습니다.
니마, 님들아, 그 막타를 먹지 마오. 님들아, 왜 그 막타를 드시오. 안 돼요, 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봐, 내 친구가 다 이유가 있다고.
안 돼! mana가 없어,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mana가 없어.
아, 몰라.
잭스를 죽일 mana가 없어. 아, 잭스 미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야, 개새끼야! <laughs> 킬 먹는 데는 선수지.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내 총이 알아서 한 거라고.
마무리.
언제 묻어던냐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킬 먹는 건 선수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좀만 더 버텨, 얘들아. 좀만 더 버텨, 얘들아. 20kill만 더 먹자. <laughs> 20kill만 더 먹자, 얘들아. 좀만 더 버텨.
간만에 이 트롤 패거리랑 싸우는데 말이야. 그중 한 녀석의 해골에 내 칼이 박혀 부러졌거든. 그래서 내가 좀 칼을 잡고 공중처럼 휘둘렀지 뭐. 쟤한테 트롤 여러 털했지.
아니, 짜오 3조격 해가지고 들어간 다음에 뭐 표식 아니야? 들어간 다음에 그냥 궁이라도 둘러 좀, 제발.
그래, 뭐라도 해보란 말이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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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지. 부스왕! 죽어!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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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그거지, 이거지, 이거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얘들아, 이거야. 그냥 삼족격으로 막 들어가라고. 마나 다 써. 야, 그냥 세다, 쟤는.
제압되었습니다.
됐어, 어차피 죽으려고 그랬어. 죽여. 이건 다 죽여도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좋아. 좀만, 좀만. 거기 완전, 완전, 완전 잘 됐어. 각 좋아. 각 좋아. 얘들아, 각 좋아, 각 좋아. 좋다, 좋다. 각 좋다, 각 좋다. 각. 앞비전 이 새끼 죽으려고 이거. 이 새끼 앞비전을 써? 이거 미쳤어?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오케이, 확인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좋지 않은데? 뒤로 빼야겠다, 야. 아, 이거 궁으로 먹을 만한 게 없는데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아, 젠장!
적을
돌풍이 5초야.
더블
됐어, 됐어, 됐어. 이건 나쁘지 않아. 뒤에, 뒤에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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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잭이, 잭잭이, 잭잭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괜찮다. 이건 나쁘지 않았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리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카서스 nice, nice, nice.
제압되었습니다.
좋다, 좋다. 이거 지금 킬 미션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니네.
넌 저 타고 나면 이리 데려오게.
아니네. <laughs> 개세네.
다시 한번
르블랑 개세네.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여기 르블랑? 르블랑 있어?
오케이.
내가 생각한 마법
데려와봐, 데려와봐. 아, 까비. 궁이 없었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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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르블랑, 르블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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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 봐줘서.
오케이, 오케이. 3저격, 3저격, 3저격. 나이스. 어? 이 새끼 봐라, 이거. 실수했는데? 어, 실수했는데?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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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만 더, 좀만 더. 아, 너무 기다렸다. 그냥 궁 쏠걸. 아, 미안. 킬에 너무 눈이 멀어가지고 미안해, 얘들아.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안해. 그냥 궁 쏘고 같이 그냥 게임 이기는 걸로 갔었어야 되는데. 아, 쏘리, 미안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돼. 8kill밖에, 아, 9kill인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9kill밖에 못했어. 안 돼. 안 돼. 진짜. 아니, 다 잘했어요. 다 잘했습니다. 다들 잘했습니다. 어쨌든 미션은 9kill이네요.
진짜 20kill 하실 줄 알았음당.
<laughs> 아, 지닌이 500원 플러스 5,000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지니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번에 20kill 했는데 오늘은 좀 어렵네요. 아, 지니님 미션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바.